안녕하세요. 결혼 이야기 TV입니다. 오늘은 나르시시스트 남편이 이번 이혼 소송에 대해 어떻게 대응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작년 11월에 남편을 상대로 두 번째 이혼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남편은 음주운전 사고에 이어 딸아이의 정서적, 신체적 학대로 인해 경찰에 가서 조사를 받고 그에 따른 처벌도 받았습니다. 한 해 동안 자신의 잘못으로 인해 그 죗값을 톡톡히 치르면서 반성이란 걸 좀 했을 줄 알았습니다. 정말 인간이라면 이 정도쯤 되면 아, 내가 인생을 잘못 살고 있구나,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하면서 후회하고 반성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노력하는 게 보통 사람들의 태도입니다. 저와의 소송에 대해서도 웬만하면 원만한 합의 이혼하는 방향으로 나올 줄 알았던 남편은 오히려 제가 가해자고 본인은 피해자라 주장하며 반소를 제기했습니다. 남편이 선임한 변호사는 대형 로펌인 듯 보였고 제가 부부의 책임과 의무를 저버리고 가정을 버리고 무책임하게 나갔다며 친권, 양육권, 양육비, 위자료를 달라고 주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남편 측이 보낸 반소장을 읽어보니 저와 겪은 모든 일들이 다 거짓으로 적혀 있었습니다. 읽으면서도 저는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어떻게 피해자인 저를 가해자로 감쪽같이 몰아갈 수 있는 건지 제 상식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궁지에 몰리니까 드디어 이성을 잃고 미쳐 날뛰는구나 싶었습니다. 증거가 없으니 말만 잘 꾸며내면 되는 줄 아나 봅니다. 다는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한 가지 거짓 주장한 것에 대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처음 이혼 소송 취하할 때 변호사 사무실에서 각서를 썼었습니다. 변호사님께서 앞으로 아이는 누가 키울지, 양육비는 매달 얼마씩 누가 누구에게 며칠 날 어느 계좌로 줄지, 면접교섭은 한 달에 몇 번 몇 시에 누가 데리고 가서 몇 시에 누가 데려다 주는지, 방학 때와 명절 때는 어떻게 할지, 또 재산 분할은 어떻게 나눌지에 대해 하나하나 세세하게 남편과 대화하며 작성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남편의 반소장에는 사전에 협의한 바 없으며 일방적으로 도장 찍으라고 해서 찍은 거다라며 각서를 합의하에 작성한 게 아니라고 주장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자신에게 불리하게 쓰여진 각서에 억지로 변호사님과 제가 도장을 찍으라고 강요당한 것처럼 쓰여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모든 상황들을 자기는 피해자인 것처럼 보이게 써진 글들을 읽어내려가다 보니 화가 너무너무 나니까 저는 어떻게든 복수해주고 싶은 마음이 솟구쳤습니다. 제가 받은 수많은 상처와 고통을 정말 갚아줄 수만 있다면 그 몇 배 이상으로 되갚아주고 싶었습니다. 번번이 자신의 이익을 위해 저를 속이고 배신하고 그것도 모자라 금전적으로 저를 계속 힘들게 만드는 남편 때문에 저는 지금 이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건 사람이구나 싶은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누군가 순수한 의도로 나에게 친절을 베푼 것임에도 분명 그 속에는 나를 이용해 먹으려는 나쁜 마음이 숨어 있을 것만 같은 생각이 저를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계속 사람을 의심하면서 거리를 두려는 저의 심리가 방어기제로 작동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가진 선한 마음이 나르시시스트 남편으로 인해 갈기갈기 찢어지는 여러 순간들을 겪을 때마다 저는 그 안에서 굉장히 큰 고통을 느끼면서 점점 혼자가 되는 것을 택하며 고립이 되어가는 것 같아 조금은 무섭기도 합니다. 남편 측 변호사가 보낸 반소장에 대한 반론을 적어 보냈고 현재는 가사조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부부가 서로 아이를 키우겠다고 주장하고 있는 상황이라 가사조사를 통해 두 사람 중 누가 더 아이를 양육하기 좋은 사람인지 판단하게 될 것이라는 변호사님의 말씀에 여유를 가지고 아이들과 함께 일상을 보내고 있는 중입니다. 언젠가 진실은 다 드러나게 돼 있다는 것을 남편은 모르는 것일까요? 남편은 자신이 했던 추악한 행동은 자기가 말 안 하면 남들이 절대 모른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기중심적으로 세상이 돌아간다고 느끼기 때문에 자기 뜻대로 상황이 흘러가게 만드는 능력이 아주 탁월합니다. 불리하면 아무렇지도 않게 거짓말을 만들어내어 다른 사람 탓으로 돌려버리고 자기는 아무런 책임을 지려 하지 않습니다. 제가 만약 승소를 한다 해도 남편은 인정하지 않을 것 같고 우리나라 법이 개판이다라는 식으로 계속 자기 잘못은 모르고 남 탓, 나라 탓만 하고 있을 것이 뻔합니다. 오로지 자기 생각만으로 가득 차 있고 또 자기 생각만이 맞다고 믿고 있는 남편과는 그 어떤 소통이 안 되는 것을 알기에 저는 기존 전화번호도 바꾸고 연락을 싹 끊은 채 법대로만 소송을 진행하려 합니다. 혹여나 남편과 계속 연락하다가 마음이 약해질 수도 있을까봐 전화번호를 바꿨습니다. 아빠가 준 딸아이의 핸드폰 전원은 꺼두고 새로운 핸드폰을 딸아이에게 주어 아빠와 연락이 닿지 않게 했습니다. 현재 남편은 딸아이에게 접근 금지 명령이 떨어졌기 때문에 전화, 문자하면 안 되고 만남을 시도해도 안 됩니다. 그러한 법적인 장치로 인해 지금 딸아이는 그 어느 때보다 안정된 생활을 하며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접근금지 신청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연장할 수 있는데 4월이면 끝이 나서 앞으로 남편이 어떤 식으로 나올지 저도 조금은 두렵기도 합니다. 최근 남편을 아는 지인을 오랜만에 만났었는데 딸아이에게 매를 든 건 맞지만 아이가 잘못했을 때 할 수 있는 흔한 훈육일 뿐이었는데 별일도 아닌 것을 제가 신고하여 일을 크게 만들었다며 억울해했다는 것입니다. 아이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 잘못된 행동을 잡아주려 했다는 부모 마음을 앞세워 매를 들었다는 것을 합리화하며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으려는 그의 논리는 그럴싸해 보이지만 어쨌든 아이는 아빠에게 맞아 몸여기저기 멍자국을 가지고 도망치듯 저에게 온 딸아이의 증언이 나중에 어떤 결과를 초래하게 될지 두고 보려 합니다. 법 앞에서 남편과 저는 앞으로 어떤 판결을 받게 될지 끝까지 진실된 마음으로 소송에 임하려 합니다. 오늘은 이혼 소송에 대해 나르시시스트 남편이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조금이라도 제 경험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